12개 부처 장관급 인선 발표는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한 지 19일 만에 이뤄졌습니다. 국방부 장관 후보자는 민주당 안규백 의원이 지명됐습니다. 전북 고창 출신인 안 후보자는 국회 국방위원장을 역임하는 등 국방 분야에서 주로 활동해온 5선 현역 의원으로 1961년 5.16 군사쿠데타 이후 직업군인 아닌 민간인 출신으론 처음 국방장관 후보자가 됐습니다. 민간인 출신 국방장관은 작년 정부의 현석호 전 장관 이후론 그동안 없었습니다.
64년 만에 문민국방부 장관으로서 계엄에 동원된 군의 변화를 책임지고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국가보훈부 장관 후보자는 경북 안동 출신인 권오을 전 한나라당 의원입니다. 권 후보자는 지난 대선 과정에서 이 대통령 지지를 선언하고 민주당에 입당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에는 윤석열 정부에서 임명됐지만 계엄 사태 등에 동참하지 않은 송미령 장관이 유임됐습니다.
보수, 진보 구분 없이 기회를 부여하고 성과와 실력으로서 판단하겠다는 것으로
저도 상당히 당황스러운 지금 상태인데요. 분골 쇄신하는 그런 자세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외교장관 후보자는 정통 외교관 출신인 조현 전 유엔 대사가, 통일부 장관 후보자는 노무현 정부 때 한 차례 통일장관을 역임했던 정동영 의원이 발탁됐습니다. 이 대통령은 장관급인 신임 국무조정실장엔 국무조정실 1, 2차장을 지낸 윤창렬 LG 글로벌 전략개발원장을 임명했습니다.